저는 지금 인천국제공항이고요. 지금 호치민으로 가려고 비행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기 오늘 같이 여행을 하게 될 두 분이 있습니다. 인사 좀 해주세요.
가보자고.
가보자구.
창밖에 촬영. 어, 우리 거긴데.
저 혹시 자리 여기세요?
어?
저희 여기라서.
아, 씨, 여기네.
네. 집에서 챙겨온 건데 오늘 여행하면서 하나씩 쓰려고 제가 가져왔어요.
맛있겠다.
무슨 소스지? 아, 간장. 간장. 아니, 그랩이 생각보다 안 잡히네. 지금 십 분째 그랩을 잡고 있는데 우리 호텔이 가까워서 그런지 많이 안 잡히네요. Which one? This one? We have three big luggage. Is it okay?
Ok, uh, bây giờ cái món.
I don't know. How much is it? The price?
않을까?
Meter? 아, okay. 큰 걸로 가자. This one? Because we have, we are so big.
아, bốn chỗ. Bốn chỗ này trước.
Very big.
Ok.
So how, how long does it take to the hotel? How long?
Ừ?
How long we go to the hotel?
How long?
어, ten minutes, five minutes, ten.
Time? Maybe ten minutes.
one, two, three, four, five.
Four.
어. 어?
Four.
어?
Okay. Four. four minutes?
응, four minutes.
사 분? 금방 가네?
어? 아닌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십사 분 걸려.
지금 혼잡하고 그래갖고.
This one okay?
응? 난 느끼했어. 냄새는 좀.
그냥 차, 차선이랑 신호가 다 <laughs> 의미가 없네.
그러니까 이 아저씨도 그냥 중앙차선.
네. 아, this one. Ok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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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t's for okay.
This one? 어?
Okay. 예.
This one? 아, 그래, 다 드려.
Oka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Change, change. 야, 이만 오천, 이만 오천 원이야.
아, 그냥 다 드려요. 어차피 톨비 내야 돼. 한 십칠, 십칠만 동 나왔는데 잔돈이 없어서 이십만 동을 드렸습니다. 아, 아, 근데 여기 진짜 저녁에 개 시끄럽겠다.
그럴 것 같아. 여기는 시끄러울 것 같아.
Is this area noisy at night? 어.
Mm, the Bùi Viện Street have a lot of bar, so crazy every night, crazy overnight, crazy every night.
어, yeah. 아, okay, overnight.
So maybe a little noisy for the room, little
So in the room, there is a noise in the room?
아,
every room, every every.
Every room. Okay.
오케이, 오케이. 한 끼 가야 되는데요?
따라따라따.
가위바위보 해가지고.
이, 일 등이 여기 쓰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어.
안 내면 지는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짜게 식어버린.
뭐 쉬, 쉽네. 아, 형 죄송한데 제 침대에서 짐 좀 내려주시겠어요?
아, 예, 아, 제, 제, 제 잠시만요.
이게 지금 뭐 하는 뭐 하는 거죠 이게?
잠시만요.
지금 이게 지저분하게 이게.
어, 야, 근데 바람 점점 시원해져.
어, 예, 시원해져.
잠시만요.
I have a question for you. Can you recommend any local food restaurant here?
Restaurant?
Yeah, local. The, the I mean,
The gang, the dress, the dress, and uh, the gang is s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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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etter for you.
the gang. Is it this one? The gang center? Oh. No, I'm taking myself. <laughs>
<laughs> You you get a follow. I'm very famous on YouTube on uh, Song Song Jun Min Song Jun Min.
손흥민, 손흥민. You were in his YouTube?
I nah I took his real boss from.
Yeah. Uh, boss, boss. Can you recommend me any Vietnamese local restaurant?
Oh, I will bring my friend there to go to this place.
어.
They on the Michelin. I maybe see you there.
추천받은 게 무색하게 추천받은 데가 거리가 좀 있어서 저희가 그냥 광장 쪽으로 좀 걸어 다니면서 구경을 좀 하려고 그러거든요. 와, 와. 여기 진짜 무슨 카오산 로드 같아. 카오산 로드도 약간 이렇게 생겼거든. 그, 이, 이게 길이야. 지도에 나오는 길이야, 이게.
어, 근데 여기 이런 데가 찐이야.
여기가 교육이 잘 돼 있네. 오토바이 오니까 멀찌감치 피하고. 이런 데서 먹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저런 데가 찐인데. 가볼래? 갈래? 어떻게 할래요?
이제 양 형들도 이제 가네.
가볼까? 가봐 마라.
어떻게 여기서 먹어? 아니면 좀 더 가봐. 이분도 약간 여기 끌렸나봐.
나
반대 가자.
가자. 야, 가라 일단.
이동!
어, 나도. 뭐 먹냐?
뭐 먹을까요? 일단은 이렇게 막 좋은 냄새가 나진 않아.
그니까.
<laughs> 일단 약간 좀 그 하수구 냄새 같은 게 조금 나고. 자, 갑시다.
가자, 가자.
자.
고생하셨습니다. 드디어 왔네, 형이랑.
아니 여기 둘이 오늘 같이 온 이유가 원래 작년, 재작년이었나? 이 년 전에? 이 년 전에 이 둘이 호치민을 가려고 이제 공항에 갔는데 당일에 알고 보니까 이제 이 형 여권이 몇 개월 남았었죠?
삼 개월.
삼 개월 남았던 거야. 원래 이제 육 개월 이상 남아야지 출국이 가능한데, 그래서 <laughs> 이 형 공항에서 입밴 당해가지고 결국 호치민을 못 갔어요.
근데 육 개월 남아야
그러면서 이제 한 백만 원을 날렸죠. 비행기표 날리고 숙소랑 이런 거 다 날리고.
안 보여.
여기 엄청나게 큰 쇼핑몰이 들어오나 봐.
주차장 아니야?
그럴 수. 아, 이게 눈이 부셔서 안 되겠어. 이거라도 끼고 다녀야겠어. 뭐야? 초록불이야? 뭔가 느낌상 초록불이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 않아요?
아니, 불이 없는데?
지금 초록불이야, 형. 아니, 초록불이야. 저기는 불이 없는데.
야, 빨리 건너.
야이씨, 제 신호인데도 그냥 막 건너버리는구나, 애들이. 여긴 또 신호등이 없어. 여기 있다. 우리 지금 건너는 신호라는데?
아, 우리 건너지.
우리 지금 건너는 신호래.
어.
이, 이런데?
건너, 씨. 야, 조심히 건너.
이런데 어떻게 건너는 신호지? 말이 안 돼. 벤탄 시장입니다. 여기는 벤탄 시장이라고 뭐 기념품이나 이것저것 살 수 있다 그래가지고 네, 뭐 살 건 없지만 일단은 와봤습니다.
아, 여기, 여기. 티셔츠 하나 사려고 하자. 야, 가.
이거 끼고 있으니까 사람들이 엄청 너무 많이 쳐다보는데? 탐나나봐.
존나 시강이야 지금.
어.
맹고 주스, 주스 이만 오천 하나 맛있어요.
이만 오천 맛있어요.
네.
주스 마실래? 수박은 실패할 수 없지.
수박도 있고.
저는 수박 주스 먹겠습니다.
나도 수박. 아, 수박으로 갈 거야? 아.
어때, 맛있어?
근데 좀 밍밍해.
맹, 맹탕이야.
살짝 밍밍해. 저희가 청사라고요?
호치민 인민위원회 청사.
인민위원회 청사.
인민위원회.
여기가 광장. 여기가 그 저녁에 엄청 핫해진다는 뭐야? 추, 추추몽남모이. 그 우리 구정 세듯이 그런 명절인 것 같아요. 우와, 이거 뭐야, 제비야. 아.
여기입니다요.
여기가 이름이 뭐죠? 캉, 캉가루. 어떻게 올라가야 돼? Yes. 아, 엘리베이터 돈 받네.
아.
미친 엘...
Where where 어디다가 어디다가 뒀네?
엘리베이터가 따로래.
No pay. 이거 엘베
아, 근데 어이없다. 야, 아니 내가 화장, 화장실 이용료를 받는 건 봤는데 엘리베이터 이용료 받는 건 처음 보네.
없지. 그니까.
어, 여기부터 가고 싶은데 바로?
레이디 카페?
Oops, 카피.
오, 시원했다.
우와.
Là chú Sếp Sơn là vai anh của vai.
Can I get massage?
진짜.
Okay.
한글 뒤에 있어요.
음, 전 영어가 편해가지고.
어, 예.
<laughs> 다시 돌아온 호치민 광장. 지금 분위기가 완전 바뀌었어.
아, 아까보다 진짜 다르네. 또 많아지네. 참 많네. 아까 턱턱 비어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런 데서 막 뭐 뭐 사 먹고 그러더라고. 아, 날씨 해지니까 진짜 좋다.
개 좋은데?
날씨가 진짜 좋다. 지금 해가 지니까 바람 선선하게 불어서 이게 그냥 그냥 봄 같아. 깜짝이야. 아우. <laughs> 나 교통사고 날 뻔했어. 얘가 박을 뻔했어. 십 원 빵 있는데? 십 원이라고 써있어.
그러네.
한국 십 원 빵이야.
아후. How much?
Uh, twenty-five thousand.
이만 오천. 이만 오천 동인데.
What is the name?
À, bánh tráng nướng.
하나당 천삼백 원이야.
Bánh tráng nướng.
반쟁.
안 돼. 이거 먹어. 많이 먹어.
맛있어. 야채랑 아까 칠리 소스 들어가 있어. 아니 뭐지? 뭔가
Delicious.
아, 호치민이 생각보다 호치민이 생각보다 할 게 없어요. 뭐 낮에 관광하기에 너무 덥고 그리고 볼 게 생각보다 없어서 하루면 다 볼 끝날 것 같아요. 사실 저희가 뭐 관광을 엄청 하고 싶은 사람들도 아니라서 낮에 그냥 뭐 대표적인 관광지 몇 개나 맛있는 음식점, 맛있는 음식 먹으러 다니고 저녁에나 그냥 술 마시고 뭐 이러면 좋을 것 같아요. 호치민 오시면. Oh,
No, South Korea.
You're just visitors here.
호치민.
Dubai.
Yes.
Yes,
Dubai Prince?
Yes. Which one? Which one is the Seoul money? Same Chinese? I want to see Korean. I want to see uh, money and Korean money.
You want to see what? 아, 아니 뭐, 아, 그러니까 두바이 두바이에서 온 관광객인데 다음 주에 서울 간다고.
뭐야 갑자기 왜 아, 두바이에서 왔는데.
뭐 서울 어, 뭐 서울이 여기랑 비교했을 때 뭐 어디가 비싸냐 뭐 이런 얘기.
근데 뭐 아까
그 호텔 직원이 추천해준 더 갱스라는 술집에 왔습니다. 어, 지금 뭔가 사람 좀 보이는데? 오, 사람 많다. 야, 근데 아무것도 안 들려. 여기가 완전 다 베트남 사람밖에 없어. 아니 무슨 사람이 진짜 많아요. 무슨 막 이십 대부터 막 사십 대, 오십 대까지도 있고.
화장실 가려고 그랬는데 막혔어. 가자. 안돼, 그들이 또 오고 있어. 도망가. 야, 잡힐 뻔했어. 야, 왜 계속 와? 야, 잔이 계속 와. 원샷 하래. 원샷 하래.
You, you, you. So handsome.
아, thank you.
One, two, three. Yeah.
아, 배불러 뒤지겠네. 씨.
And are you TikToker? Are you TikToker?